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네, 에스케이씨입니다. 오늘 주가가 좀 밀렸습니다. 오 점 일 퍼센트. 뭐 시장의 구도도 영향을 미쳤고, 또 오전장에 이제 다른 섹터들이 지수 상승을 주도했다가 오후장에 본인들이 또 내려왔기 때문에 아침부터 이제 음봉을 좀 보였던 그런 종목들한테는 오후장에 하락 구간이 한 번 더 나올 수밖에 없었죠. 네, 그래서 뭐 십만 오천 원대에서 버티다가 뭐 십만 사천 원 오백 원에 마무리되긴 했습니다만, 지금 차트상으로는 그 유월 십칠일에 나왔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캔들이었죠. 강세를 만들고 박스권을 뚫기 위해서 보여줬던 이 첫 번째 캔들의 이 끝단. 그러니까 지금 뭐 경계 라인입니다. 뭐 교환수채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습니다만, 이게 댓글들 같은 거를 이제 보면은 뭐 교환수채, 근데 저는 그 부분을 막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진 않아요. 지금 재무구조가 그렇게 막 뭐 좋지 않다라는 거는 기사 검색하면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에스케이씨가 뭘 하고 있느냐? 어쨌든 주력 사업과 비주력 사업을 잘 구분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에스케이그룹 차원에서 전방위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씨알데기 없는 거는 그냥 매각하고 넘기고 팔고 그 자금으로 지금 상황에 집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뭐 에이치비엠 쪽에 집중을 또 굉장히 잘해가지고 뭐 그걸로 이제 지금 굉장히 유의미한 또 결과물들을 만들어내고 있지 않습니까? 에스케이씨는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재무구조에 악영향을 주는 건 어쨌든 간에 동박입니다. 근데 동박은 지금 적자폭을 줄여나가고 있는 상황이죠. 예, 지금 당장에는 재무부담을 좀 줄 수 있긴 합니다만, 어쨌든 저점을 찍고 적자폭을 줄여나간다라고 하는 건 주가에는 그렇게 마이너스 요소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오늘 외국인들의 매도는 기본적으로 뭐 기술주들의 그 강세가 동반되지 않았기 때문에 프로그램 매도가 좀 동반됐다라고 봐야겠죠. 시장도 밀렸고, 다만 기관 매도인데 지금 기관 쪽의 매도가 금투랑 사모펀드 둘이 합쳐가지고 팔만 주가 넘어요. 지금 에스케이씨의 주가를 들어 올렸던 건 보험투신 연기금이거든요. 근데 오늘 얘네들의 매도가 이렇게 강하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매도가 약한 건 아니에요. 하지만 만약에 이쪽에서 거의 팔만 주, 구만 주가 나왔다라고 하면은 주가는 당연히 뭐 더 밀렸겠지만 우리가 조금 더 부정적인 관점으로 볼 수밖에 없었겠죠. 지금 키움 매수는 뭐 당연히 오늘 같은 날은 우위를 보여주는데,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진짜 그 찐 포지션을 본다라고 하면요, 어, 뭐 매수, 매수량을 대략적으로 계산하면 삼만 주, 사만 주, 십육만 주까지, 예, 그렇게까지 보기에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키움이나 미래중만 봐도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옵니다. 제가 이 개인 쪽에 찍히는 모든 그 수량들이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개인 투자, 예, 라고 보기는 어렵다라고 자주 이제 이야기를 드리거든요. 네. 이러면 내일 이제 반등을 보여주잖아요. 그럼 십일만 원까지는 굉장히 좀 편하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구도고요. 우리가 지금 뭐 이제 하반기 유리기판 양산해가지고 지금 뭐 이공장 이야기 나오고 하고 있습니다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에스케이씨는 지금 기업 차원에서 그 비주력 사업이 있죠. 예, 그거를 정리해가지고 뭘 하느냐? 유리기판이랑 기존에 하는 그 메인 사업들, 반도체 쪽도 지금 영업이익률 뭐 괜찮게 나오고 있는데 그쪽에다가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 그러니까 그룹의 중심에, 그러니까 그룹 차원에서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실리는 그 사업을 에스케이씨가 영위하고 있다는 거, 준비하고 있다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의 유리기판이 내일 땅 하고 만들어지는 거, 이걸 우리가 기대하고 부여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기대감이 어느 정도 좀 큰, 대표적으로 뭐 로봇 같은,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실현 가능한 것보다 차후에 만들어지게 될 어떤 그 기대감에 대해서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지금 나오는 어떤 주가의 등락은 대부분 다 단기 노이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 워낙 또 계열사가 많고 뭐 자회사니 뭐니 해가지고 지금 그런 것들 정리하면은 그 얼마 전에 나온 기사에 막 그 대표 해가지고 막 뭐 지금 재무 뭐 어떻고 어떻고 막 이런 이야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내용들을 보면 제가 방금 이야기 드린 그대로입니다. 네, 쓸데없는 걸 통해서 최대한 현금을 만들고 그 현금을 통해서 진짜 지금 딱 집중하고 투자해야 되는 거에 어, 포커스를 맞추겠다. 그 중에 하나가 유리기판. 에스케이씨한테 유리기판은 좀 명운을 걸어야 되는 그런 주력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뭐 하이닉스도 오늘 이제 음봉을 보여줬던 거, 이것도 좀 영향이 있었다라고 봐야겠지만, 지금 반도체는 굉장히 또 강한 섹터 중에 하나고, 기본적으로 유리기판은 또 반도체가 좋은 포지션을 보여줄 때 주가가 양봉을 보여주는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어, 이제는 뭐 십만 원을 찍고 올라오든 십만 원을 찍지 않고 바로 그냥 십일만 원 올라가든 둘 다 그렇게 크게 중요한 가격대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박스권 상단 예, 십이만 원 부근으로 주가 올라오는 것만 좀 차분하게 기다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막 이렇게 나오는 그런 뭐 노이즈나 이런 거에 저는 연연한다라고 하면 이 자리가 지금 굉장히 낮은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오히려 과거, 그러니까 작년이 재무구조가 더 안 좋고 우려감이 더 강했었는데 그 구간을 지금 뚫고 횡보를 보여주고 추세 들어올린 첫 번째 구간이거든요. 이런 데서 생각이 많으면은 오히려 더 아, 복잡해집니다. 더 어려워지는 거죠. 난이도가 높은 구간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차트만 봐도 난이도를 좀 낮다라고 보고 등락에 너무 연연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진짜 이 유리기판이나 아니면 에스케이씨의 그 탄력이나 방향성은 십이만 원을 어쨌든 간에 넘어와 줘야 돼요. 그때부터가 시작이다라고 봐야지, 십일만 오천 원, 사천 원, 이천 원, 뭐 십만 팔천 원 다 똑같은 자리입니다. 다 한 가격이에요. 지금 그냥 구간 나눠가지고 보시면 됩니다. 오히려 아래쪽으로 또 준다? 그러면은 그거는 더 기회다라는 관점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를 드리면 될 것 같고, 오늘 시장 구조가 좀 너무 이제 한쪽으로 쏠리는 그런 구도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나머지는 좀 매도 물량이 자연스럽게 나올 수밖에 없었다. 저희 오늘 유월 또 결산 내역을 쭉 정리해가지고 이제 올려드렸는데, 먹을 종목도 많았고 매매할 섹터도 많았고 시장도 괜찮았고, 네. 오월보다 뭐 사월보다 점점 더 이게 다양해지고 있거든요. 이거는 유동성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숫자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너무 이제 고민하시는 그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야기를 드리면, 예, 이런 기회는 어쨌든 다 냄새를 비슷하게 맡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 잡느냐 마느냐는 진짜 의지의 차이입니다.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을 때는 내가 이제 시장을 어떻게 공략할지를 생각해야지, 이게 지금 저점이 어디고 고점이 어딘지 이런 것들부터 고민을 하기 시작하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면 기회가 이제 다 그 시간적인 기회비용으로 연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시간 지나면 기회는 똑같이 날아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clears throat> 주말 동안 워낙 또 많다 보니까 저희가 또 앵콜 이벤트를 지금 단기간에 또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선착순 마감에 들어갔는데 너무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시장은 저는 부정적인 측면도 딱히 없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은 다음 랠리를 우리가 차분하게 준비하고 계획하고, 예, 그래야 되는 시기지, 예, 벌써 이 유동성에 좀 돈이 이만큼 들어왔는데 여기에서 아, 뭐 저점, 뭐 고점 이런 것들 논하는 필요가 있겠습니까? 심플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삼 분기를 저희와 함께 좀 같이 즐겨보셨으면 합니다. 예, 지금은 즐겨야죠. 예, 이런 시장이 아니면 언제 즐기겠습니까? 그쵸? 내가 뭐 악마적인 그런 그 성향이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하락장 가가지고 뭐 즐길 게 있겠습니까? 그쵸? 예, 시장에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죠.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